헝그리앱 TV.
총 150개국 이상에서 추천 게임 상위권에 오르며 화제가 된 게임이 있죠. 히어로스카이 전쟁의 그림자가 드디어 국내에 상륙, 사전 등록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. 히어로스카이 전쟁의 그림자는 게이머가 100여 종의 영웅을 육성하고 200여 종의 공격 및 방어 장비를 활용해 실시간 전투를 즐기는 전략 모바일 게임인데요. 이번 국내 버전에서는 유혹의 모닥불, 지옥의 문 등이 업데이트되며 길드전, 채팅 시스템 등 새로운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특히 주간 길드전을 통한 경쟁, 길드 마을 육성, 자원 및 병력 기부 등 길드 시스템이 강화되었다는 점이 유저들 사이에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. 또한 길드원마다 주어지는 5번의 기회를 통해서 개인 전략이 길드 전략으로 넘어가게 되는 전략적 재미 요소가 가미, 국내 런칭 이후 한국 유저들도 전 세계를 무대로 길드를 통해 전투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히어로스카이 전쟁의 그림자는 이번 사전 등록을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다고 하니까요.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TV.